아, 보이고 계시네요. 네, 김한민 감독님이 모습을 보이고 계시고요. 그 뒤로 네, 최후의 전투를 지휘한 이순신 역의 김윤석 씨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반가운 지금 반가운 모습이죠. 왜군 수장이자 철고주의자 시마즈 역의 백윤식 씨의 모습을 쓰고 도독 진린 역의 정재영 씨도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주 반가운 모습으로 다음으로 명나라 수군 부도독이죠. 등자룡 역의 허준호 씨의 모습도 보이고 있네요. 지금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사인을 들고 계시고요. 우리 김윤석 씨와 감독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네, 멋집니다. 왼쪽도 봐주시고요. 정면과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각 진영의 수장들과 우리 영화의 수장, 예, 김한민 감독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허준호 씨까지 함께 하셨고요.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왼쪽. 그리고 네, 정면 봐주시고요. 윤석 내 마음속 운석이라는 글도 보이고 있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우리 팬 여러분들이 오늘 정말 일찍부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른쪽을 봐주시죠. 오른쪽 우리 기자님들이 또 많이 와 계시는데, 네, 기백이 느껴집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하트도 한번 해주시죠. 하트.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하트? 예, 하트 좋습니다. 하트. 자, 우리 문정희 씨의 모습도 보이고요. 아, 좋습니다. 이제 팬들 곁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팬들 곁으로 가서 사인과. 자, 더욱 굳건한 신념을 이루어 준사역의 김성규 씨와 지금 예, 중계 카메라에는 우리 박훈 씨의 모습도 보이고요. 고니시의 신복의 왜군 장수 아리나 역의 이규형 씨, 그리고 왜군의 선봉장 고니시 역의 이무생 씨도 함께 하셨고요. 자, 이순신 장군의 장남이자 이회 역의 안보현 씨도 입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든든한 신복이 조선의 무신 송희립 역의 최덕문 씨도 오셨고요. 지금 김성규 씨가 우리 팬분들과 함께 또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시마즈의 최측근이죠. 왜군 장수 모리아치 역의 박명훈 씨도 함께 하셨고요. 자, 지금 예, 최덕문 씨가 사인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우리 박훈 씨도 사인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 아내 방씨부인 역의 문정